요미요리사에게 감사 인사를 세게 받고 난 여운 탓인지 비룡은 숲에서 유란 수호와 떨어져 길을 헤매이게 된다.
とメイリーのさん にんで 料理修行の旅に出。
늦은 밤 으스스한 저택 앞에서 재회한 비룡 일행.
よ。
약에 취해 있는 듯한 주인장의 허락으로 하루 묵기로 한다.
ご用です。
저녁 식사 시간.
くださいませ。
주인장은 어찌 된 일인지 다른 요리에는 관심이 없고 그 죽은 어디 있냐며 죽타령이다.
鶏の蒸し 物は冷た い野菜と一緒に。いつものおかゆは。
마지막으로 나온 새빨간 죽을 보고 완전히 가버리는 주인장. 뭔가 수상함을 느낀 비룡은 붉은 버섯이 원인임을 알아낸다. 주인장의 딸에게 자초지종을 들은 비룡은 절대 용서할 수 없다며 자신이 아침 식사를 준비하게 해달란다.
絶対 に許せない。止めてもら ったお礼にぜひ味わってほしいんです。
그리고 시작된 요리.
おかゆには ね、土鍋が一番いいんだ。
죽을 쓸 때는 돌냄비가 최고.
ご賞味ください。
완성된 냄비 뚜껑을 열자 빛이 쏟아져 나온다.
虹のような五色に彩られた粥、レインボー粥です。まずは赤からお召し上がりく ださい。
붉은 죽부터 먹어보라는 비룡. 붉은색 죽을 먹더니 에이치피가 급격히 상승하는 주인장 내외.
まさか。
赤は赤じそ。
붉은색은 자소엽으로 식욕을 돋우는 동시에 몸속의 독을 정화한다.
その香りで 食欲を引き出すと同時に体中の緑は緑豆。
초록색은 녹두. 해독작용이 뛰어나며 마음의 안정을 찾아준다.
強力な解 毒作用があり、心の平静を取り。
노란색은 호박.
黄色はかぼちゃ。
허한 기력을 회복해주고 장이 약한 사람에게 좋다.
病後の衰弱、 内臓の弱い 人に優しい黒い松の実の寿命が全てのが、茶色の竜眼 は体 を温める。
백색의 잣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며 갈색의 용안 열매는 몸을 따뜻하게 해준단다.
特級厨 師の神業、素晴らしい料理を堪能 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
죽을 먹고 완전히 회복한 주인장, 삼십 년은 젊어진 것 같다.
いや。
사실 맛과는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약입니다. 약. 자소엽이라는 건데 이거 원래 차 끓여 먹는 거거든요. 맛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게 맛이 보이차로 죽을 끓인 맛입니다. 그다음에 잣으로 만든 거 요거는 조금 맛있더라고요. 고소합니다. 요거는 먹어보면은. 자, 이거 잣으로 만든 죽. 그 다음에 완두콩. 이때까지 한 요리왕 비룡 요리 중에 제일 맛없습니다. 요거 이제 단호박. 요거는 그래도 잣하고 요거는 그래도 맛있습니다. 딱 호박죽 맛. 여러분 그리고 이게 그 만화 중에 보면은 이 용안 열매는 엄청 묻어가잖아요. 이게 사실 그 우리 뷔페 가면 먹는 그 열대 과일인데 이걸로 무슨 죽을 만든다는 건지 이거 완전히 이건 사기입니다. 이거를 그래서 약간 디저트 느낌으로 만들어 볼까 싶어가지고 설탕을 쳐서 하긴 했는데 음 그래도 자, 그리고 비주얼은 아주 이쁘죠. 무지개죽. 무슨 떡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아주 독버섯에 빠져있던 사람들을 구한 무지개죽을 먹어봤습니다. 어, 거의 약입니다. 약. 그래서 별로 먹고 싶지가 않네요. 보기에는 아주 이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은하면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은하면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하하. 뭐가 무지개 죽이냐? 내가 끝장내주겠다.